자, 오늘 말씀하신 거를 종합해 보면 블랙리스트는 못 받지만 예술인들의 지원을 제한하는 어떤 그 명단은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지금 이게 요약이죠. 그죠? 자, 바로 그 예술인들의 지원을 제한하는 명단이 블랙리스트입니다. 그거를 이름하여 블랙리스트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죠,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다시 이야기하면 블랙리스트가 있다는 것을 사실상 인정한 발언입니다. 자, 그래도 본인은 몰랐다고 계속 얘기를 하시는데 저한테 이 문체부에 직접 장관과 회의를 했던 사람이 제보를 했습니다. 뭐라고 제보를 했냐면 조윤선 장관에게 이 블랙리스트, 소위 말해서 예술인들의 지원을 제한하는 명단과 관련된 보고를 두 번 했다는 거예요. 첫째, 장관 취임한 업무 보고 당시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그 당시에 개괄적으로 이 실장급들이 보고를 했는데 그 당시에는 그 실장도 리스트가 있었든지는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었기 때문에 제가 보고한 내용은
자, 그 당시에 이렇게 보고했다는 거예요. 정부 비판 세력에 대한 보조금 지원을 축소하거나 제한하는 방안에 대한 진행 여부에 대한 업무 보고가 있었다.
그 개괄적으로 저한테 간략하게 말을 해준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받으셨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게 바로 블랙리스트입니다. 자, 오늘 거의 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요.
근데 그 담당 실장은 그게 리스트가 아니었었다고 저한테
이것이 교문수석실과 청와대와의 협의된 문건이었다라고 보고를 했다는 거죠. 있었죠?
그렇게 구체적으로 저한테 보고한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분은 저희 사무실에 이렇게 제보를 하고 특검에 가서 이렇게 진술했다고까지 얘기했어요. 네. 자, 그 다음에요. 두 번째 보고를 또 했는데, 그러니까 장관이 모를 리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체부 직원들도 너무 기가 막혀서, 그래서 문체부 직원들이 특검에 가서 다 얘기를 하는 거랍니다, 지금. 너무 화가 나니까. 두 번째는 언제 보고했냐? 국감에서 의원님들이 질의를 한 다음에 사후에 확인 절차를 거쳐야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하지 않습니까? 국감이 끝난 다음에 보고를 했다는 거죠. 사실은 실무자들이 이게 바로 그건 거니까 이게 시기가 언제냐? 바로 10월 말 11월 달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그 실체관계와 관련해서 우리가 인정하자. 이거 어쩔 수 없다. 그리고 대국민 사과하자. 그리고 장관한테 이런 건의를 한 것도 독대를 해서 건의한 게 아니고 문체부 직원들 5명이 모여서 장관한테 건의를 했다는 거예요.
의원님, 지금 그 어떠한 내용을 저한테 말씀하시는 건지.
아까 장관께서, 증인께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대국민 사과 시기를 고려하고 있다고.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직원들이 건의했다는 거죠. 이거 인정하자. 그리고 네.
예, 그 시기와 방법에 관해서는 논의를 하자.
그쵸? 네.
그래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을 보고한 시기가 10월 말 11월 초인데 이러한 실무자들이 이러한 현황 보고를 하고 실체를 인정해야 된다고 장관한테 보고를 했는데 그 당시에 장관이 거절을 했다는 겁니다. 네?
의원님, 그거는 사실이 아니, 의원님 지금 특검에
그 당시, 네. 아니요, 저는 지금 제보 받은 대로 얘기하던 거고 특검에 가서도 이렇게 다 진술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증인께서는 첫째, 이런 어떤 블랙리스트, 소위 말하는 블랙리스트, 장관의 워딩을 그대로 인용하면 예술인들에 대한 지원을 제한하는 내용이고요. 이 실무자들이, 문체부 실무자들이 장관에게 보고한 워딩은 정부의 비판 세력에 대한 보조금 지원을 축소하거나 제한하는 방안에 대한 그런 리스트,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문체부가 관리했던 리스트에 대한 보고가 있었다는 거고, 이 보고가 국감에서 문제가 되니까 나중에 문체부 직원들이 이거 인정합시다 그랬는데 장관이 거절했다는 거고요.
의원님 그렇지 않습니다.
네.
제가 의원님이 말씀하신 아마 의원님께 말씀드리는 직원들이 아니면 의원님이 가지고 계신 것들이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가 혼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특검에서도 이제까지 증거조사한 거를 모두 종합해서 저한테 질문을 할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밝혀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의원님,
글쎄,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 오늘 여기까지를 정리하면 장관은 블랙리스트와 관련된 것을 사전에 알고 있었던 거죠.
첫 번째
그런데 여기 와서 모른다고 지금까지 잡아뗐던 거고, 그 말을 오늘 나와서 뭐라고 바꿔서 얘기를 한 거냐면 예술인들의 지원을 제한하는 명단을 가지고 있었다.
의원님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의원님, 그 처음에 10월 13일 국감에서 이 리스트 문제가 제기됐었을 때에는 모든 의원님들이 청와대에서 9,400여 명의 리스트를 만들어서 내려보냈고 한국일보에 보도된 표제와 같이 그 리스트가 문체부에서 네, 맞습니다.
네. 자, 그 보도 내용은 모든 국민이 다 알아요. 그래서 다시 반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청와대에서 만들어 보냈다는 9천여 명이
여기 국민들이, 자, 이제 그만하세요. 네, 잠깐만요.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장관이 그동안의 블랙리스트를 인지했느냐의 여부고요. 보고받았느냐의 여부고 이것을 보고받고 어떻게 했느냐 이게 궁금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인지했다는 것은 인정을 하셨고 보고받았다는 것도 인정을 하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 과연 지금 언제 사과할 거냐? 그 시기를 보고 있다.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의원님, 이 문제가 굉장히 복잡한 문제이기 때문에 의원님께서 지금 그렇게 개괄적으로 저한테 말씀하시면 저는 답변에 제가 허락해 주시면 질문 시간 끝난 다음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잡하고 안 복잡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네, 시간이 다 됐는데요. 이거는 복잡하고 복잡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문화인들을 가지고 공포 정치를 하느냐. 여기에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는 것이고 조윤선 문화체육부 장관이 이 사실을 사전에 알고 있었으면서 국정조사에 나와서 이것을 지금까지 모른다고 했던 것을 오늘 지금 이제 인정을 한 것이죠. 거기까지입니다. 저는.
의원님, 이 부분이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 문제입니다. 지금 국정감사부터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저한테 질문해 주신 요지는 그 한국일보에서 보도됐었던 9천여 명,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청와대에서 어떻게 문화인들을 9천 명, 10,000명씩 리스트를 만들어서 내려보내서 이 사람들을 지원을 배제할 수가 있느냐, 이런 리스트가 도대체 있을 수가 있느냐, 집행이 되었느냐라는 점을 지속적으로 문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정감사와 교문위와 여러 가지 게재에서 저희가 그동안에 내부적으로 점검을 했었던 내용을 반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이 직원, 내부 직원들이 그렇게 말하는 9천 명, 10,000명의 청와대에서 내려보낸 리스트는 받은 적이 없다. 그리고 그런 리스트는 가지고 있지 않다는 보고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리스트가 정말 있었다면 작동이 됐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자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 차례 위원장님 점검을 했는데 그 리스트 중에서 770여 명이 지원을 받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마무리하세요.
또 제가 교문위에서도 여러 차례 질문해서 저도 이 여러 건에서 지원이 배제됐다는 그런 문제 지적을 많이 받았습니다. 국감에서도 지적받은 적이 있습니다만 제가 내부에 있는 그 9,000명의 이 청와대에서 보냈다는 리스트가 작동됐는지 보니까 이렇게 700건이 넘게 지원을 받은 것이 나왔기 때문에 저로서는 이 리스트가 작동이 됐는지 도저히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조윤선 장관 이제 예, 조윤선 증인 지금 이제 충분하게 본인 입장 답변할 시간 드렸죠.
라는 입장을 계속 말씀드린 것입니다, 의원님.
당신께서는 대한민국과 결혼했다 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을 가난한 나라에서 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국민을 한마음으로 이끌어 지금의